안녕하세요, 휴직맨입니다. 이틀 전에 혼다 슈퍼커브를 한 대 구입했습니다. 어렵게 구한 건데요. 생김새는 그냥 일반 배달용 오토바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아, 네, 배달용 오토바이가 맞습니다. 근데 꾸밀 수 있는 게 조금 많고 디자인이 자세히 보면은 일반 배달용이랑은 조금 다른 귀여운 면들도 있습니다.
멀리서 오신 거예요?
오토바이 가격은 255만원입니다.
보면은
혼다 슈퍼커브 21년식의 색상들은 여러가지가 있는데요.
커브 일명 청색이고요.
그 중에서 베이지색이랑 옐로우색이 굉장히 구하기 힘든 모델이라고 합니다. 색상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네, 파란색이 제일 낫겠더라고요. 저는 바이크용 헬멧도 없고 그래서 그냥 구색 맞춰서 서바이벌용 헬멧을 쓰고 갔습니다. 헬멧 없이 타면 안 되잖아요. 구청에서 취등록세도 내고 번호판을 받았습니다. 네, 달아야죠. 일단 달아야죠. 임시적으로 손으로 해서 달았습니다. 집에 가서 다시 조여야 돼요. 사자마자 사고를 당했는데요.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는데 제 마음이 많이 다쳤습니다. 얌전히 주차되어 있는데 왜 굳이 후진을 해서 박았는지 이해가 안 가요. 핸드폰 하셨던 것 같아요. 내리셔서 아무 말도 안 하시길래 보험 처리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시는 얘기가 여긴 불법 주정차 구역이니까 너도 과실이 잡힐 거야. 보험 처리할래? 아니면 여기서 10만원 받고 끝낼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새 차인데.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아요. 아, 존나 짜증나네 진짜. 씨. 어쨌든 집에 와서 번호판을 공구를 이용해서 다시 조여줬습니다. 네, 다이소에서 1,000원에 파는 이 조그만한 바구니인데 메가리카노를 자주 삼았습니다. 딱이네요. 딱이에요. 너무 좋다. 자, 이걸 이제 설치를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슈퍼커브에는 일반적인 컵홀더를 다시는 것보다 다이소에서 파는 바구니망을 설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따라해 봤습니다. 근데 이게 설치를 잘못하면 무릎에 간섭이 생겨가지고 운행하다가 사고나 뭐 이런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잘 자리를 봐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키 크신 분들한테는 별로 이렇게 추천될 만한 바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